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지금은 생방송으로 보내드리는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8시 이 시간 글로벌 경제의 신호등이자 알람시계인 월스트리트의 주요 이슈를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합니다. 그럼 5월 21일 금요일 생방송 월스트리트의 게스트분 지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래에셋증권 글로벌 주식 컨설팅팀 성창경 선임연구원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뭐 오늘 아침 어떠셨습니까? 일찍 일어나셨어요?
아, 평소 때랑 비슷하게 일어났고요.
예.
사실 조금은 더 일찍 일어났습니다.
아, 그래?
새로 생방송을 하니까 <laughs> 평소에는 한 6시 조금 전에 일어났는데 오늘은 한 5시쯤에 눈이 깨지더라고요.
평소에 몇 시에 일어나신대요? 예. 5시요? 예.
네.
선임연구원이시면 제가 그냥 선임으로 불러드리면 되겠죠?
네네.
예.
편하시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임이면 가장 앞에 있는 가장 높은 직인가요?
<laughs> 너무
응? 보통 군대에선 선임 그럼 제일 높잖아요. 아닌가요?
그렇죠. 뭐 회사에는 후임이라는 직급이 없기 때문에 예, 저희는 이제 선임이면 다른 회사의 한 과장, 차장 정도의 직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그 정도 되고.
예.
위에는 없어요?
저 이제 수석 매니저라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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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수석. 아, 수석이 있고 선임이 있고. 예, 예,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냥 매니저가 있고. 예.
아, 계시는 팀이 글로벌 주식 컨설팅 팀.
네, 맞습니다.
우리 지금 컨셉과 딱 맞는 것 같아요.
아, 예.
월스트리트. 우리가 월스트리트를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글로벌 주식 컨설팅이니까 여기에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예.
근데 어떤 일을 좀 하시는지 간단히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저희, 예, 저희 미래에셋증권 회사 내에는 그 리서치가 있고요.
예.
리서치는 보통은 이제 뭐 법인, 원래 기존엔 법인 상대로 많이 하시고, 그다음에 개인 고객
리서치, 예. 예, 법인이라면은 어디에 저기 보험사, 뭐 연기금 뭐 이런 데 상대하는 건가요?
하는 네, equity sales 그쪽이죠.
예, 예, 예. 예.
이 사내 조직에 많이 지원도 하고 그렇게 하는 조직이 있고요.
예. 예.
저희도 이제 똑같이 애널리스트인데 저희는 주로 사내의 그 WM이라고 하죠.
네.
리테일 직원분들 대상으로 좀 지원을 많이 드리고 있는 조직이고, 그래서 지금 저희는 글로벌 주식이라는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뭐 일본 잘하시는 분도 있고 중국 많이 보시는 분도 있고, 저는 이제 조금 미국 중심으로 그렇게 예, 예.
네. 네. 아, 미국 중심으로 딱 지금 저희 컨셉하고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예.
예. 아침 8시. 예, 이때는 보통 어떤 걸 하세요, 그러면 회사에서?
네네. 이제 출근하고 이제 조금 지난 시간인데요. 뭐 미국 시장을 좀 더 리뷰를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저도 뭐 한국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미국 시장을 풀로 못 보니까 와서 좀 더 이제 뭐 뉴스나 보고서들 좀 더 예, 예, 예.
네. 예. 예. 장 마감 뒤에 좀 일들이 딱 정리된 걸 주로 많이 보시겠네요. 예. 미국 주식 보는, 옛날에 국내 주식도 좀 보셨나요?
예, 국내도 좀 봤어요.
국내 증시도 보고요. 예.
예, 예.
국내 증시 보는 거랑 그 미국 증시 보는 거 좀 차이가 있나요?
예, 일단 시간에 한국은 뭐 실시간으로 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뭐 시세가 움직이면 바로 찾아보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미국은 실시간으로 안 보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일단 시장 자체도 뭐 이런 말씀하시면은 한국 투자자분들은 좀 싫어하실 수도 있겠지만 한국 시장은 좀 선반영되는 경우가 많고 미국 시장은 딱 이슈가 나오면은 거의 갭으로 떠서 대형주 같은 경우도 막 실적 발표하면은 8% 9%씩 움직이거든요.
네. 예.
예, 그런 게 좀 시장에
바로바로 좀 뉴스가 반영된다는 그런 말씀이신가요?
예, 그러니까 선반영이 안 돼 있고 뉴스에 새로이 반영하면은 예.
예. 예. 아, 깜짝깜짝 놀라는, 네, 이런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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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어찌 보면 투명한 시장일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좀 더 재밌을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저 우리 성 수석, 예, 아, 저 수석이 아니라 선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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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떤 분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아, 선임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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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저 다시 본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세 가지 이제 포인트 키워드로 이제 정리를 해봤는데요. 오늘의 월스트리트 세 가지 포인트를 제가 정해봤습니다.
네네,
첫 번째, 돌아온 FAANG, 계속 웃을까? 또 FAANG 그러면 또 다음에 또 설명을 쭉 선임께서 해주실 거고.
네네네,
두 번째, 테이퍼링 언급은 하루 효과. 아, 어제 테이퍼링 언급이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얘기를 해볼 거고요.
네네,
세 번째, 미국인들이 움직인다. 예, 미국인들의 지금 뭐 백신 맞으면서 활동이 좀 있는데 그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걸 가지고 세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첫 번째, 돌아온 FAANG, 계속 웃을까?
예,
요겁니다.
예.
예.
<laughs>
FAANG은 뭐죠?
FAANG은 이제 이번 2010년 이 주로 이후에 미국의 이제 골디락스, 세컨 골디락스만큼 불릴 그런 성장 국면에서 가장 선두에 있었던 기업들의 이니셜을 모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FAANG은 이제 F는 페이스북, A는 뭐 애플, 아마존, AA, 예, N은 뭐 넷플릭스, 엔비디아도 될 수 있고요.
F A, 예. 예, A, A, 뭐 그래서 A, 예. 아, 그렇군요.
G는 구글도 될 수 있는데 여기 이제
네. 구글은 저기 시장에는 구글이라는 이름으로 상장은 안 돼 있죠.
알파벳입니다. 예.
알파벳이라는 이름으로 상장돼, 모 회사 상장돼 있으니까.
근데 이게 예.
예.
범주가 다양한 게 이렇게 표현하실 수도 있고 이제 M을 넣어서 마이크로소프트도 넣을 수 있고요.
네. 예. 예, 예.
그다음에 FAANG에다 플러스를 붙이면 중국의 뭐 바이두나 또 뭐 트위터 이런 회사를 테슬라까지 썼기도 합니다. 그래서 워낙에 성장주가 미국에는 핵심이다 보니까 그렇게 좀 라인업을 다양하게 좀 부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빅테크주들을 이렇게 좀, 예, 줄여가지고 이렇게, 예, 애칭을 이제 부르는 거죠.
주로 빅테크죠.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이 주식들이 그러니까 오늘 아침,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장에서 많이 올랐다는데 어느 정도 올랐나요?
네네. 지금 구글이 한 2%, 넷플릭스가 2.8% 정도네요.
네.
제일 많이 올랐고 그다음에 이제 페이스북이 1.6%, 애플도 2% 넘게 하면서 전반적으로 2% 가까이 오르면서 예, 시장 대비 더 양호했던 모습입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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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 그 지난 사흘간 사실 이제 월가 3대 지수가 계속 살가 하락했는데 오늘은 이제 반등하는 그런 좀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런 국면. 예, 예.
예. 특히 이제 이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최애 주식이라고 그러는데 미국 주식 중에서 테슬라, 예, 이게 뭐 한 4% 넘게 급등했어요.
네, 네. 예, 예.
예. 뭐 이제 뭐 비트코인 가격 때문에 가격이 어제 급락하면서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 다시 올랐습니다. 뭐 이런 이 테슬라까지 올라가지고 다들 지금 기술주 투자하신 분들이 상당히 기분이 좋으신데 이 테크주들 왜 오른 겁니까?
네. 네, 테슬라가 네. 예, 예. 네. 뭐 근데 앞서 박사님께서 선정하신 세 개 주제가 좀 같이 돌아가는 국면인 것 같긴 한데요.
예. 네. 예.
근데 보면은 이제 핵심 두 가지로 말씀드릴 만한 게 하나는 이제 금리 이슈가 두 번째는 개별 호재도 좀 있었다라고 그렇게 크게 정리를 하실 수, 예, 예, 예.
네. 하나. 금리. 예. 각각 주식들의 개별적인 호재. 예.
그래서 금리 같은 경우는 뭐 저번 시간에도 설명은 하신 것 같은데 결국 성장주, 빅테크주는 성장주다 보니까 이 성장주들을 valuation하고 있는 데 있어서 핵심 요소입니다.
금리. 예. 예.
예, 작년 같은 경우에는
Valuation이라는 거는 이제 가치를 평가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주가가 보통 주가가 나올 때 이 회사가 얼마나 돈을 버는지 이익에다가 이 이익에 대해서 얼마나 쳐줄지 valuation 곱하면 주가가 나오지 않습니까?
볼까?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빅테크는 특히 이익도 많이 오르면서 금리가 떨어지니까 valuation도 확장이 됐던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금리가 낮으면 이제 가치가 높게 평가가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뭐 다른 예를 들면 저희가 뭐 부동산이 있다라고 했을 때 뭐 한 연간 한 3천만 원 정도, 월세 한 250만 원 정도 받는 아파트가 있다라고 했을 때 한 10억을 하는데 이게 금리가 떨어지면 더 쳐서 살려고 하잖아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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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월세의 매력이 올라가니까. 예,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네.
특히 성장주일수록 금리에 민감하다라는 건데 어제 보면 금리가 좀 빠졌는데 특히 빠졌던 배경이 그냥 빠진 게 아니라 어제 그 미국의 10년물 그 물가채 있죠.
음. 음. 예. 음. 국채? 물가채.
예.
아, 예, 물가채.
예, 물가채가 좀 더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게 단순 국채보다는
음. 우리 보통 국채 금리 가지고 금리 얘기하잖아요.
예, 예.
물가채. 예.
근데 10년 금리도 빠졌고 이제 물가채가 특히 입찰에서 안 좋게 나오면서 빠졌는데 이제 물가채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게 물가채가 굉장히 가격이 높게 인정받는다라는 거는 향후에 인플레가 더 올 거고 금리가 더 오를 거라는 게 금리 일반 국채보다는 더 의미가 더 강합니다.
음. 예. 음. 음.
왜냐하면 물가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기 때문에.
네. 음.
그래서 물가채가 오를 때는 보통 기대 물가라는 게 오르고요.
네.
솔직히 물가가 전반적으로 오르는 환경에서는 저희가 그 지난 4, 5월에 경험했던 원자재 가격이나 가치주나 금융주가 많이 오르는 환경인데 어제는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죠.
음. 음. 네.
물가채 입찰이 부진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러한 섹터에 대한 관심이 좀 떨어지고 어제를 보면 그래서 특히 이제 빅테크 쪽이 단순히 금리 하락도 있지만 물가채 쪽 기대 인플레이션이 낮아지면서 섹터 로테이션이 좀 더 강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물가채 금리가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아, 가격이 떨어진 거죠.
가격이 떨어진 거니까 금리는 금리도 떨어졌나? 예, 예.
예, 물가채는 지금 마이너스 금리인데요.
예, 예, 아, 마이너스 금리니까 예.
예, 예.
반대로 지금 생각해야 되는군요.
그래서 물가채, 예, 예.
예.
그리고 개별 이슈를 좀 말씀드리면 이제 뭐 테슬라 같은 경우는 뭐 비트코인도 당연히 있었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모델 S의 플레이드 모델이 다음 달에 이제 인도 이벤트를 한다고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원래 이게 기존에
모델 S의 Plaid 모델이 어떤 의미가 있나요? 예.
제일 상급 모델이고 뭐 제로백이라 하면 제로백이 보통 2초밖에 안 되는 <laughs> 100m, 100km까지 나는데 거의 최상급 모델이죠.
제일 좋은 거. 예. 네. 아, 예, 예.
예.
그냥 바로 엑셀 누르면 확 나가는.
그쪽에 거의 뭐 예, 100km까지 가는 그런 모델인데 그게 이제 뭐 차량용 반도체 이슈나 여러 가지 생산 이슈 때문에 조금 delay 되던 부분이 이제 인도 이벤트를 다음 달에 하겠다라고 발표한 부분이 조금
예, 예, 예. 인도 이벤트랑 인도에서 발표를 한다는 거예요? 뭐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
아, 저 인도가 이제 제가 인디아가 아니라 이제 저기 그 차를 준다 이거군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예, 예, 예,
예, 그 부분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또 대표적인 빅테크인 애플 같은 경우는 최근에 지금 빅테크들이 좀 부진한 이유 중에 하나가 작년에 이제 락다운을 하면서 사람들이 막 인터넷 쇼핑 많이 하고 이렇게 인터넷을 많이 써, 예, 그런, 예, 그렇죠.
예, 예. 집에 있으니까 집콕주라 그러죠 보통. 예, 예, 예.
그러한 데이터들을 이제 추적을 할 수가 있는데 최근에 보니까 확실히 사람들이 나가서 놀고 인터넷 쇼핑에 떨어지는 것 같다라는 게 좀 꺾이는 요소였는데 애플은 꼭 인터넷 위주의 회사가 아니라 실제로 하드웨어를 파는 회사잖아요.
예. 네, 예.
폰하고. 근데 어제 설문조사한 것 중에서 이제 UBS 쪽에서 한 걸 보면 일단 아이폰 구매 의사가 5년 내 최대치다라는 게 있었고요.
스마트폰도 있고 애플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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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추가적으로 그 실적 발표하기 전에 글로벌 IB도 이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추적을 하잖아요.
예. 음,
근데 이제 모건 스탠리가 자기네 이제 구매망이나 채널을 체크를 해보니까 아이폰이 좀 꺾인 것 같더니 올라온 것 같다.
음, 음.
이런 발표도 있었습니다.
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마존도 뭐 덜 오르긴 했지만 뉴스가 있었던 부분은 아마존이 이제 그 헬스케어 쪽에 지금 사업을 계속 확장하고 있는데요.
음, 음. 예. 음.
지금 아마존의 특징은 아시겠지만 이제 리테일이 강점이잖아요. 그 리테일 영업, 예, 그렇죠.
그러니까 소매, 예, 온라인 판매, 예, 예.
예, 영업망을 기반으로 여러 가지 비즈니스를 확장하는데 그게 지금 의료 사업이 또 하나의 키입니다.
네. 네. 아, 또 새로운 분야로 지금 이제 확장을 하고 있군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게 원래는 약국 정도만 했는데 어제는 이제 일단 직원들을 기본적으로 대상으로 그 정신 그 뭐냐, 상담 서비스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일단 자사인데 예, 아마 이게 원격 의료랑 또 연관이 돼가지고 확장을 할 것 같습니다.
예. 네. 자사 직원들이 아니면 다른 회사 직원. 일단 자사부터 시작한다. 예. 예.
그래서 미국의 의료 시장이 한 500조 원이 넘어가는 걸로 보고 있거든요.
상당하네요.
예, 근데 그쪽에 결국에는 아마존의 그러한 이때까지 리테일 시장을 장악했던 그런 그림들을 아무튼 하나하나씩 나오고 있어서 예, 그런 부분이 예, 또 기대감이 나오지 않았나 그런 이슈도 있었다.
예, 예. 음, 음, 음. 점점, 예, 예. 각 개별 그 테크주들도 다 좋은 뉴스들이 많았군요. 그러니까 어제.
네네네. 예.
예.
근데 뭐 최근 뭐 월가에서 뭐 테크주가 갑자기 올라가면 무슨 숏 커버한다 뭐 이런 얘기들도 나와요.
<laughs> 예, 예.
예. 그 숏 커버라는 건 뭐 어떤 얘기죠, 그러니까?
숏커버라는 부분은 이제 뭐 저희 공매도, 한국에는 이제 공매도 재개하고 그런 이슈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공매도라는 거는 이제 주가가 떨어지면 이익을 보는, 이제 미리 매도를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미리 매도 계약을 체결해 놓고요.
음. 음. 예, 예,
그 다음에 이 매도는 없을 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 갚아나가는 식으로 하는 건데, 이게 이제 주가가 떨어질 것 같으면 특히 헤지펀드 위주로 많이 숏을 치는 셈인데, 예, 근데 주가가 오르니까 일단 이익 실현일 수도 있고요.
예. 예, 예. 음, 음, 음. 네, 공매도를 친다. 네, 공매도를 하는데, 예. 예.
아니면은 저 밑에서 숏을 쳤는데 올라버리면 손해잖아요.
음. 예.
그러면 이제 빨리 갚으려고 하는 수요도 있습니다.
음. 음.
예.
뭐 그래 이런저런한 뉴스들 때문에 이제 뭐 그 테크주들이 쭉 올라갔는데, 뭐 근데 기술주 약세를 여전히 점치는 뭐 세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네네. 예.
뭐 골드만삭스 같은 데서 얘기하는 건데, 뭐 짧게 얘기 드리면 뭐 바이든이 증세를 하고 있는데 증세 때문에 이제 기업 이익이 떨어질 수 있다.
네네. 예, 예. 예, 예.
뭐 두 번째 역시 금리 상승, 지금은 이렇지만 연말 되면 금리 오를 거다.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 예.
뭐 이런 얘기 있고요.
예.
세 번째, 그리고 테크 기업들에 대해서 지금 바이든 정부가 계속 부정적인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좀 반독점 조사를 한다.
맞습니다.
뭐 이러니까 세 가지 주의할 점도 역시 있습니다.
예, 예.
예, 좋기만 한 건 아니에요.
네네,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자, 두 번째 이슈로 넘어가겠습니다.
네네.
예, 두 번째는 테이퍼링 언급은 하루 효과 뭐 이런 겁니다.
네네.
왜냐하면 어제 공개한 연준 의사록에서 그 약간 테이퍼링 힌트 같은 걸 줬거든요. 근데 연준이 이런 걸 얘기한 건 처음이라는 거예요.
네네.
지금 이 글로벌 코로나 사태 이후로.
예, 예. 이번 사이클은 코로나 이후, 예, 예.
근데 뭐 하루 지났는데 이게 잠잠히 그런 이슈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월가에는.
예, 예.
네. 예전에 2013년인가 5월 달에 버냉키가 테이퍼링 뭐 하겠다, 그러니까 자산 매입 축소하겠다.
13년 맞습니다. 예, 예. 네. 예.
그랬더니 엄청난 충격을 줬는데 이번엔 상당히 미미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왜 그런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앞서 말씀드린 결과론적으로 금리가 빠졌기 때문에 테이퍼를 한다는 거는 사실 시중에 있는 유동성을 조이면은 금리가, 예, 그럼 금리가 올라야 되는데, 예, 맞습니다.
네. 네, 돈줄을 이제 잰다는 거죠. 네. 금리가 올라야 되고 돈을 주니까 금리는 올라가고. 네.
앞서 말씀드린 부분이 결과론적으로 이제 금리가 빠지면서 테크주가 오른 건데, 그럼 왜 금리가 빠졌냐라는 부분이 question일 텐데, 일단은 시장에서 이미 테이퍼에 대한 그 예측을 많이 했었고, 그것 그렇죠.
네. 이미 다 얘기들이 많이 나왔죠.
예.
예, 예, 예.
연초부터 그거 할 것 같다고 빠져버렸잖아요.
예, 계속 나오고 있죠. 예, 예, 예.
하지도 않았는데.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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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부분이 뭐 있었던 것 같고요.
예. 약간 백신 같은 걸 미리 맞은 거니까 시장이. 예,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게 제일 큰 것 같고요. 그다음에 뭐 어제도 방송 때 말씀하신 것 같은데, 뭐 4월 고용 데이터는 그 다음에 나왔는데 또 좀 안 좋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거 나오기 전에 있었던 회의의 회의록을 어제 공개한 거니까 조금 핀트가 안 맞을 수 있다.
그런 부분도, 예. 네네네.
뭐 이런 게 시장에 얘기가 나오고 있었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과거 taper tantrum 때 그 13년 때 사례를 보면 그때는 이제 사실 QE라는 것도 그 양적 완화, 돈을 푸는 것 자체도 그 금융위기 이전에는 일반적인 그 위기 대응 툴은 아니었지 않습니까?
네. 양적 완화. 예. 네.
근데 이제 그렇게 돈을 찍어내듯이 막 채권을 사주고 막 하는 것을 처음으로 2008년, 9년에 하고 쭉 진행되다가 처음으로 이제 테이퍼링을 하다 보니까 시장이 좀 그때 놀랬던 것 같고, 예, 지금은 좀 학습을 아, 예.
네. 예, 깜짝 놀랐던 것 같아요. 그때 상당히 저도 기억이 엄청나게 뭐 글로벌 시장 충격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한국도 많이 이머징이 많이 타격받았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번에는 그거를 한 번은 겪은 거기 때문에 시장이 대응했다라는 부분도 있고, 그때 또 시장을 보면 그 처음에 그렇게 했을 때는 가치주가 또 득세를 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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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금리가 오르면서. 근데 그 시기가 한 한 달 좀 넘어가요.
네,
그러니까 그게 그때마저도 가치주가 상대적으로 아웃퍼폼했던 게 그렇게 길지 않았다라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요번에는 이미 그것까지 알고 있기 때문에 빨리게 이제 예, 밑에서 예, 낚아챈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냥 예, 뭐 이미 다 알고 있는 얘기라서 뭐 하루 정도 이제 좀 뭐 효과를 줬다.
예, 예.
근데 사실 테이퍼링 이슈는 그냥 한 번에 지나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계속 뭐 연간 내내 앞으로도 계속 나올 이슈니까 요거 계속 나올 거다.
예. 예.
이렇게 좀 우리 시청자 여러분 좀 기억해 뒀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 세 번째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미국인들이 움직인다. 이제 미국인들이 계속 움직이는 모습들이, 그러니까 그 코로나 때문에 이제 락다운이라고 하죠. 봉쇄로 인해 가지고 이제 거의 움직임이 없었는데 이제 계속 움직이는 것들이 자꾸 나타나요. 이제 뭐 이날 발표된 지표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아무래도 그 주간 실업급여 청구 건수일 텐데 이게 44만 4천 건 이렇게 나와서 작년 3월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가장 낮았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실업급여 신청을 적게 하고 일하러 나가야 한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그 일하러 나가려면 움직여야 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런 얘기들이 있고 또 보니까 여행도 많이 늘어난다는 뭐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와요.
네네. 많이 참고 살았기 때문에 이제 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월스트리트저널 뭐 보도에 따르면요, 미국 공항 이용객이 5월 첫 16일 동안에 작년 같은 기간보다 715% 엄청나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막 움직이는 거죠. 여행도 다니고 막 하는데 이게 그 미국인들이 움직이는 게 단순히 좋아할 일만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어떻게 보면. 네.
아, 예.
예. 뭐 오늘 보니까 이렇게 움직이면 항공주가 막 쫙 올라갈 것 같은데 항공주가 좀 빠졌어요.
네네.
예.
예, 예.
예. 항공주 숫자 좀 들고 계신가요? 지금 오늘 빠진 거?
항공주가 좀 약세, 어제 그 테크주 위주로 오르다 보니까 조금 그 반대편에 있는 건 상대적으로 약세였는데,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음.
그러니까 시장은 대부분의 주식시장은 그 예측 가능한 경로는 주가에 다 반영을 해버리는 경향이 있어서 항공주가 제일 많이 올랐을 때는 소위 말해서 백신 뉴스 플로우가 작년 말부터 해서 연초까지 백신이 이게 확실하게 나올 것 같다라는 거 할 때 그때 이미 pricing을 많이 해버린 상태입니다.
음. 네. 네. 기대감이 쫙 올라갈 때, 예. 아, 그냥 그렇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그 뭐 일부 산업재 같은 경우도 valuation이 뭐 30배가 넘어가는, 그러니까 PER이라는 valuation 지표가 예, 근데 앞서 말씀드린 구글이나 페이스북이 30배가 안 돼요.
예. 가격 대비 이익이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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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더 싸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장은 기대감을 미리 많이 반영을 해서 오히려 이러한 뉴스가 현실화될 때는 좀 그런 경우, 아까 테이퍼링도 이제 반대 움직임이 나온 것처럼 여러 가지 이런 거 보면은 시장은 확실히 좀 그런 경향을 항상 있는 것 같다라는 부분입니다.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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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날 뭐 항공주 뭐 주가 보면 아메리칸 항공이 마이너스 1.6%, 유나이티드 마이너스 1.1%, 델타 마이너스 1.6% 뭐 해가지고 이 큰 3대 항공사들이 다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으니까 뉴스를 보고선 아 이제 뭐
네네. 네. 예. 예. 네.
기대감은 이미 다 반영이 돼서 그간 많이 올랐으니까 예.
예. 그리고 또 반대쪽에 오르고 있으니까 또 팔고 관련 수요도 있고, 예.
또 테크주 갔다 오르니까 아 테크주 또 가야 되겠구나 뭐 이런 분위기가 좀 있었나 봅니다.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예.
근데 뭐 잠시 말씀드렸듯이 뭐 미국인들이 움직인다는 건 어떤 양날의 칼 뭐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경기 회복 기대도 있지만 코로나 재확산 우려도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왜냐하면 변이 바이러스 문제가 아직 미국에서 사실은 해결이 안 돼 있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이제 그 앤서니 파우치 소장, 그 뭐 미국 국립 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이 어제 사실 처음으로 사실 이런 얘기 했는데 코로나 백신 접종자들은 접종 완료 뒤에 1년 정도 안에 부스터샷을 한 번 더 맞아야 된다.
예. 네네. CDC, 예.
예, 부스터샷이라는 게 변이 바이러스에 대응하는 그런 백신인데 추가로 백신을 맞아야 된다.
음, 네.
그러니까 아직 이게 미국에서 다 코로나가 끝난 게 아니다 이런 얘기거든요.
음. 네네.
예, 지금 뭐 그 백신을 다 맞고 있어가지고 이제 다 마치 끝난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또 잘 주의해서 시장 움직임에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예, 이거 좀 주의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이제 그 쭉 지금까지 세 가지 포인트로 해가지고 월스트리트 얘기들을 쭉 해봤는데요. 제가 이제 오늘의 세 가지 포인트를 한 줄 평으로 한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첫째, 테크주가 일제히 상승하면서 월가 이 3대 지수가 반등했습니다만 이 기술주 역세를 점치는 전문가들도 여전히 많습니다. 예, 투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미 연준 회의록에서 돈줄 제기, 즉 테이퍼링 이슈를 제기했는데 하루 만에 사라진 듯이 보입니다. 하지만 올해 내내 시장을 괴롭힐 이슈라는 거, 이 테이퍼링이 이런 거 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미국인들이 지금 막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이거 양날의 칼입니다. 경기 회복 신호이기도 하지만 코로나 재확산 우려도 나옵니다. 자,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그 세 가지 이슈를 가지고 이제 성찬경 미래에셋 글로벌 주식 컨설팅 팀에서 선임 연구원 하고 계시는 성찬경 선임 얘기를 쭉과 같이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자, 오늘 어떠셨습니까?
네, 오늘 뭐 처음 나와서 그래도 박사님께서 잘 끌어주시고 또 주제가 또 마침 시장이 반등하고 한국인 투자자분들이 좀 선호하시는 기업들이 많이 올라 있어서 좀 편하게 한 것 같습니다.
네. 테크주도 우리 한국 사람들 엄청 좋아해요.
그렇죠, 거의 그러시죠.
예.
예.
예. 미국 시장에서 주로 테크주만 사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지금 보면.
맞습니다. 예.
근데 좀 최근 트렌드는 조금 변해가지고 S&P 500 지수 ETF도 많이 사시더라고요.
네. 예, 예. 그것도 좋은 투자 방법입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뭐 요 전까지만 하더라도 테크주 엄청 사셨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테크주가 사실 올라가지고 사실 우리 한국 분들 오늘 상당히 기분이 <laughs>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방송도 편하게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이렇게 한번 나오셨으니까 이게 앞으로 어떻게 좀 그 월스트리트 어떤 포인트를 좀 더 보는 게 좋을지 좀 얘기해 주실 수 아니 이제 우리가 월스트리트를 볼 때 이런 포인트를 좀 봐야 된다.
향후 시장이 말씀이신 거예요? 아, 예, 예.
예.
아, 일단은 미국을, 그러니까 뭐 성장주를 많이 사신다고 했는데 저희가 뭐 미국을 투자, 저희 특히 회사나 이런 이유는 미국을 투자한 이유는 거기에 혁신 기업과 성장 기업이 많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예.
뭐 사실 가치주는 한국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위주로 보시고 그런 기업들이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슈가 있을 때 이렇게 점프할 때가 있어요.
네. 네.
근데 한국은 그때가 셀 타이밍일 수 있는데 미국은 그런 이슈가 나왔을 때 다시 한번 곱씹어 보면서 회사를 아예 체질적으로 변화시키는 이슈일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그게 뭐 인수합병이 됐건 새로운 사업에 대한 뭐 선전포고건 이런 게 될 수 있는데 이게 그런 점에 좀 주목하셔서 미국 주식을 보시면 앞으로도 투자 기회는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네. 음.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네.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슬슬 이제 이 생방송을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5월 21일 금요일 생방송으로 보내드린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벌써 라이브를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 벌써 이제 금요일이니까 다음 주 월요일 8시에 월스트리트를 세 가지 포인트와 키워드로 진단하고 하나의 주제로 한 줄 평으로 또 통합해서 이슈를 격파하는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게스트 미래에셋 글로벌 주식 컨설팅팀 성찬경 선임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